황토해 농장입니다. 아, 겨울이라 비가 와서 어, 옆에 우리 마을 바닷가 쪽으로 놀러 왔어요. 답답해서 바람 쐬러 왔습니다. 근데 비가 오네요. 비가 오는데 이쪽에 바다 비가 오는데 잔잔해요. 파도도 치지 않고 에, 배를 보고 바다를 이렇게 보면 조그만 어선인데 에, 참 기분이 뭔가 시원하고 뚫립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으면 전망이 굉장히 아름다운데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고 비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그렇습니다. 근데 하여간 바닷가라 전망도 좋고 어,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배를 바라보면, 바다하고 배를 바라보면 상당히 마음이 항상 아, 후련합니다. 뭔가 시원하고 올해 이천이십 년 황토해농장 그렇게 성공적인 어, 농사는 아니었지만 하여간 이렇게 답답하니까 바다를 보고 배를 바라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바다가 호수보다 더 잔잔하네요. 비는 오고 흐리긴 하지만 굉장히 차분하고 잔잔합니다. 답답한 마음이 바다를 보면 항상 시원하게 뚫립니다. 조용한 시골의 어촌마을 황토해농장 바닷가 쪽 마을의 풍경이었습니다. 아, 비가 조금 세게 오려고 하니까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